나는 노력했다. 몸무게를 잃으려고.
빼기 위해서, 려고. 위해서나 려고면 부사적 용법의 목적이야.
목적어.
그치? 목적어 말고 목적. 부사는 목적이야.
네. 저거는 해석되지 않지 않아요?
누가?
2번이요.
이번에 누가 해석이 안 돼? it이 안 되고. 그럼 to는?
to는 진주.
진주어. 그럼 주어는 명사지?
네.
것이니까 명사.
것, 이런.
그 다음 3번은?
나는 감정이 원인이고요.
맞아, 감정원인. 부사야, 감정원인도.
뉴스를 들어서
얘는?
나는 원한다. Over the이 뭐예요? 세계 위에?
All over the world. 전 세계.
아, 전 세계였어요?
그럼 얘는 해석이 어떻게 돼?
나는 원한다. 일단 목적어고요. 나는 원한다.
목적어면 명사야, 목적어도.
명사.
그럼 이제 우리는 정답을 5번이라고 생각한 거잖아?
네.
남아프리카는 많은 장소가 있다. 방문할 수 있는.
아니, 사우스가 남이에요?
방문할 수 있는.
아니었어요?
던틴 타디고 형용사.
<laughs> 예. 네.